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앵커 아부대장입니다. 자, 말코닉 E80S GBW 오늘 이 모델의 영점 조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0부터 10까지 분쇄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근데 이거를 최대한 가늘게 0까지 돌렸는데도 내가 원하는 분쇄도보다 굵을 경우에, 혹은 10까지 돌렸는데도 내가 원하는 분쇄도보다도 가늘 경우에, 더 굵게 하고 싶을 때나 더 가늘게 하고 싶을 때 영점 자체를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원두를 갈아내야 되기 때문에 호퍼 게이트를 닫아주시고 이 사이에 있는 원두를 갈아내 주셔야 됩니다. 남아있는 잔량을 다 빼줍니다. 꽤 많이 남아있죠? 거의 두 잔, 세 잔 가까이 버려지네요. 이렇게 가루를 완전히 다 버려주시고, 청소할 때랑 거의 같은 원리인데요. 일단 호퍼 게이트를 돌려서 빼줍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나사 두 개가 있죠. 요 나사 두 개를 풀어줍니다. 그래서 커버를 벗겨야 되거든요. 완전히 다 푸는 건 아니고요. 적당히. 근데 제가 해보니까 새 거인 경우, 완전 새 거는 이게 좀 뻑뻑해가지고 나사를 좀 많이 풀어야 돼요. 근데 몇 번 하시다 보면은 많이 안 풀어도 빠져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열리는 방향으로 이 안쪽 거를 잡고 돌려주시면 되는데, 좀 더 많이 풀어야겠네요. 지금 완전 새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더 많이 풀고, 자, 풀리는 방향으로 안쪽 거를 잡고 밖으로 돌리시면 오른쪽 이쪽으로 돌아갔죠? 이러면은 이게 이제 들어집니다. 이대로 이렇게 드러내시고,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요거를 위치를 일로 옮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더 굵어질 수 있고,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도 더 가늘어질 수 있겠죠. 방법은 여기 보시면 스프링 까만 색깔 보이시죠? 요 레버를 누르면 이게 위로 올라와요. 올려가지고 원하는 쪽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다시 꽂아주면 돼요. 그 다음에 조립은 역순으로. 간단하죠? 자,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그대로 다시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장착을 하시고 다시 잠그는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약간, 그리고 나사를 잠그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호퍼를 돌려서 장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호퍼는 여기 뒤에 또 나사 돌리시면 고정시킬 수도 있는데 안전하게 고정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점 조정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가운데에 내가 원하는 분쇄도 고객급 0점을 바꿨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마쳐보도록 할게요. 또 궁금한 것들은 언제든지 아브라함커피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행커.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커피.
부산의 영도에 위치해 있고요. 굉장히 경치가 좋은 카페입니다. 그리고 10년의 경력을 바탕으로 선별된 생두로 로스팅을 직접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원두를 보유하고 있고요. 스페셜티 원두도 매번 종류를 바꿔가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베이커리 공장에서 직접 빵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어서 전국 어디에서나 저희 원두와 또 커피에 관련된 장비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커피 많이 방문해 주세요.